서른여섯 번째 규칙, O하고 W, O하고 W가 왔을 때는 같이 잡아서 아우, 아우, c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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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소, 젖소. M 발음, 앞니 뒤에 오돌토돌한 데다 댔다 떼면서 혀를, 혀를 댔다 떼면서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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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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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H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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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H는 혀를 아무데도 닿지 않아요. How, how. D, 앞니 뒤에 오돌토돌한 데다 혀를 댔다 떼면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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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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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아래에. B 발음 두 입술 붙여 떼면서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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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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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색. Cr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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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관. T 발음, 앞니 뒤에 오돌토돌한 데 댔다 떼면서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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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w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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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P 두 입술 붙였다 떼주세요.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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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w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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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권력. Pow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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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루, 분말. F 발음, 토끼 이빨. Flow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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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Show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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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샤워. 이번엔 거꾸로 암소, 젖소. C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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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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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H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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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아래에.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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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색. Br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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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관. Cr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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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Tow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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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권력. Pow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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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루, 분말. Pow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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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Flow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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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워. Shower, shower, shower.
서른일곱 번째 규칙 엔케이. 엔케이가 같이 했을 때는 같이 잡아서 응크, 응크. Ink, ink, ink. 우리 잉크. Sink, sink, sink. 우리 부엌의 싱크대. P 두 입술 붙여서 떼면서 P, P, P. Pink, pink, pink. 우리 분홍색. W는 입술 좀 내밀어 주세요. 워, 워, 워. Wink, wink, wink. 우리 윙크하다, 눈을 깜빡이다. D 앞니 뒤에 오돌토돌한 데 댔다 떼면서 러, 러, 러. Drink, drink, drink. 음료 마실 거. 디알은 drink 하셔도 되지만 디알 같이 잡아서 지읒 소리로 발음하셔도 돼서 drink, drink, drink 하셔도 됩니다. P 두 입술 붙여 떼면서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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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k, bank, bank. 은행. R 발음 혀로 말아 올려주세요. 천장에 닿으면 안 돼요. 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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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nk, rank, rank. 지위, 등급. T 앞니 뒤에 오돌토돌한 데 댔다 떼면서 혀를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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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nk, tank, tank. 우리 탱크. Ankle, ankle, ankle. 발목. Skunk, skunk, skunk. 스컹크. Trunk, trunk, trunk. 우리 트렁크, 자동차 뒷부분에 트렁크. 티알은 같이 잡아서 치읓 소리로 잡으셔도 돼요. 그래서 trunk, trunk, trunk 하셔도 됩니다. 이번에 거꾸로 잉크. 그대로 ink, ink, ink. 싱크대, sink, sink, sink. 분홍색, pink, pink, pink. 눈을 깜빡이다, wink, wink, wink. 음료, 마실 것, drink, drink, drink. 은행, bank, bank, bank. 지위, 등급, Rank, rank, rank. 탱크, tank, tank, tank. 발목, ankle, ankle, ankle. 스컹크, skunk, skunk, skunk. 우리 자동차 뒷부분에 트렁크, trunk, trunk, trunk.